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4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QQQ란 무엇인가, 그리고 주가 차트 분석 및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저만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TQQQ는 바로 QQQ의 3배 레버리지 상품이죠. 국내에서 서학개미들이 많이 투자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즉, TQQ에 대해서 좀 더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자면, 최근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요, TQQQ의 수익률도 크게 악화되었던 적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TQQQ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요 근래 조금씩 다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과연 TQQQ는 그런데 정말 위험한 종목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죠. 우선 TQQQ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금요일이었죠. 보시면 TQQQ가요, 44.24달러로 마무리가 됐는데 플러스 0.84% 상승을 했습니다. 아래는 보시면 한 달 차트인데 쭉 우상향을 했죠. 우상향하다가 2020년 이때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급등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급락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요 근래에 다시 하락 추세에 있다가 좀 반등을 해서 지금 이 전고점을 돌파할지 안 할지가 어떻게 보면 앞으로의 TQQQ의 운명이라고 할까요? TQQQ 투자자들의 수익과 많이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고점을 넘어주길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고요. 아무튼 한마디로 TQQQ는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된 기술주 100종목을 편입한 나스닥 100 지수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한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QQQQ가 1% 상승. 참고로 QQQ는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한 배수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 상승하면 TQQQ는 3% 상승하고요. QQQ가 1% 하락을 하면 TQQQ는 3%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TQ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반대로 손실률도 매우 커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럼 TQ와 QQQ를 비교했을 때 장단점을 한번 볼까요? TQ의 장점은 우선 높은 수익률이 되겠죠. TQ는 QQQ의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하기 때문에 QQQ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Q의 단점은 한 세 가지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높은 위험성이 있습니다. TQ는요, QQQ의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QQQ보다 위험성이 높겠죠. 변동성 측면에서 보면 TQ는요, QQQ의 수익률의 3배로 추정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변동성이 큽니다. 이게 어떤 결과로 이어지냐면 장기 투자의 어려움으로 이어지겠죠. 변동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멘탈이 강화된 분들께서는 이겨낼 수 있겠지만 대다수가 3배 레버리지의 변동성을 이겨낼 수 없는 그런 멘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Q는요, QQQ의 수익률의 3배로 추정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가 어려운 거죠. 이런 변동성을 다 이겨내야 되는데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누가 버텨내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버텨내게 되면 다시 이제 이렇게 반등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차트도 한번 보고요. 이 고점, 만약에 전고점 갔으면 그거에 대해서도 앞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수익 실현 정도는 하는 게 맞지 않은가 싶은데, 그것은 이제 개인적인 투자자의 관점이니까요. 각자가 한번 고민하시고 투자하실 부분인데, 저는 우선 계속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완전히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TQ 주가 차트를 잠시 볼게요. 위에서 봤는데 2021년 보면은 2021년 우상향했죠. 최고점 무려 91.68달러까지 올라갔죠. 2021년 11월 22일인데요. 그래서 명시했죠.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12월부터요. 2023년 1월까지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3배 레버리지만 볼 수 있는 그런 하락률이죠. 만약에 여기에 이제 매수를 했다고 치면은 지금 거의 복구 자체가 어렵습니다. 이 정도의 하락을. 그래서 레버리지는 제가 봤을 때는 자기 자산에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정도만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몰빵 투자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횡보를 좀 하다가 요 근래 다시 올라왔습니다. 근데 RSI로 봤을 때 매도 포인트가 나왔죠. 그래서 또 떨어지고 요 근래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RSI가 지금 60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 이후로 TQ는 조금씩 우상향을 하게 되죠. 이렇게 떨어졌다가 지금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을 하고 있고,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말씀드린 거고요. 중간에 이제 조정도 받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TQ의 주가가 급격하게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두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미국의 금리 인상을 하게 되죠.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미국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TQ뿐만 아니라요, 모든 주식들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TQ 주가도 역시 3배 레버리지 때문에 피해갈 수 없습니다. 3배로 내려가서 어마어마한 이제 손실을 입은 거죠. 그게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러시아 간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국제 유가가 상승을 하게 되고요. 미국 경제가 악화되고 우리나라도 타격을 좀 입었죠. 아무튼 이로 인해 TQ 주가도 많이 하락을 한 거고요. 그리고 중국 봉쇄가 있습니다. 중국 봉쇄로 중국 경제가 약화되면서 덩달아일까요? 미국 경제도 지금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투자하셔야 되겠죠. 이로 인해 이제 TQ 주가도 하락을 한 거죠. 그럼 TQ 관련 장점과 단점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알기 쉽게 QQQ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선 차트 비교해 보면, 그래서 눈에 띄는 게 무엇입니까? 보면은 이렇게 지금은 엄청난 이런 수익률을, 그러니까 빨간색이 나스닥100 지수를 추종하는 QQQ 1배수 ETF고요. 위에 파란색은 TQ로서 3배 레버리지죠. 그래서 이렇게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이런 1배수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죠. 뒤에 보면 역시나 이제 하락할 때는 어마어마한 다시 이제 3배로 떨어지는 그런 수익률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부분 잘 공부하셔서 멘탈 강화에 나서야겠죠. 이런 사실을 알게 되면. TQ는 아무튼 QQQ의 수익률을 3배로 추종하기 때문에 QQQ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반대로 알아본 것처럼 손실률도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TQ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요. 투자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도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되겠죠. 따라서 TQ를 투자하기 전에 자신의 투자 경험, 자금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시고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자금, 전체 자산의 10% 정도나 5% 정도만 투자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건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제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제 판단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께서 좀 더 TQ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TQ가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떻게 우상향할 것인지 아니면 내리막을 겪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눈을 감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확신이 들었을 때만 3배 레버리지를 투자하시고요. 아니면 아예 거들떠도 보시면 안 됩니다. 설명드린 것처럼 어마어마한 그냥 손실을 이렇게 입을 수도 있는 ETF이기 때문에 주의가 꼭 필요하고요. 그런 부분 투자하시는데 항상 마음속에 넣어 두셔야 되겠죠. 오늘 내용 여기까지였고요. 어떻게 유익한 영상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머리 쥐어 짜며 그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주말이 다 갔죠. 내일 또 이제 한 주의 시작인데 잘 시작하시고요. 내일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